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십시오. 어? 건강이 최고야. 다 필요 없고 그냥 건강해야 돼. 어? 돈, 뭐 명예, 어? 사랑. 일단 건강해야 그거를 하든가 말든가 하지. 그냥 건강이 일단 기본 베이스로 깔고 있어야 다른 다른 거에 눈을 돌리는 거지. 건강이 최고요. 지키라 신뢰가 안 된다면 일정을 가도 되겠니? 사실 통보야.
그랑팔람의 은총이고.
아, 하필 토마스야. 그 많고 많은 캐릭 중에 하필 토마스야.
재단의 후원품인가?
니들 내 진짜로
어, 에반데.
징벌!
와, 진짜 뭐 안 되나 진짜. 이거 뭐 그냥 아예 한번 죽어 죽어 주십시오. 어, 진짜 한번 죽어 주십시오 좀. 아니. 어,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그 이렇게 싸워버리시면은 이 노친네가 할 게 없거든요 이게. 좋아 좋아 얘들아, 좋아 좋아, 아유 좋아, 아유 좋아. 어? 느낌 느낌 있잖아. 어? 그래 잘 하잖아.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너 어디가, 너 어디가, 너 어디가 임마.
무겁게.
선생님들?
분질러주라.
아, 나라도 살게. 나, 나라도 살게. 와, 피 사십씩 차는 거 진짜 안 찼네. 지금 약간 어, 살려야 되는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야, 빨리 뛰다 어디 갔어? 어, 얘들아, 근데 이거 뭐 되나? 뭐야, 무슨 각을 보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야야야야야야, 루이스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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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이스 살려. 아, 토마스는 좀 그렇다. 어, 갈게 나도. 아, 맨발로 뛰어다니느라 이거 발 다 까졌네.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오, 나이스. 가는 중. 어, 그래 그래, 가는 중이야, 가는 중이야. 딸피니? 돌 딸피야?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아래 다 있나?
밟아주마.
저 축하해 주실 수 있나요? 어떤 어떤 내용이죠? 어떤 해피 해피한 소식이죠? 아이고, 말을 갔네 이거. 릭토 가나 이거? 오, 방금 좀 포즈가 환상적으로 오른 것 같은데. 열 통 만에 이제 입사한다고요? 아유, 취업 축하드립니다. 어? 야, 요즘 얘는 불경인데, 어? 진짜 아유, 축하드립니다. 뭐 평생 직장까지는 아니더라도 진짜 그 직장에서 원하시는 거 다 이루시고, 어? 그렇게 하시길 바랍니다. 요새는 근데 옛날이랑 다르게 평생 직장 개념이 거의 없어가지고, 옛날에는 뭐 한 육십 뭐 그 정도까지 뭐 간다 이렇게 했는데 요새는 그런 느낌이 아니다 보니까.
요새는 이직도 많이 해서 그래. 게다가 처음부터 그 대기업 쪽에 들어가는 그 인원수도 폭도 많이 줄었고 이래가지고, 옛날에는 어떤 느낌이었냐면 대학교에 이제 지금은 뭐 입사 공고를 내면은 거기에 다 지원을 해서 선별을 하잖아요. 근데 옛날에는 그런 방식이 아니었어. 옛날에는 대기업들은 애초에 입사를 할 수 있는 지원 자격을 대학교마다 그 몇 톡씩 제한을 둬서 뿌렸거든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갖고 있는 사람만 지원을 할 수 있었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걸 어떻게 하냐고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유, 응? 응? 되나? 어, 막을 수 있나 이거? 어? 한번 해? 어?
승리를 쟁취하겠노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겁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분질러주마.
니들 날 진짜로 화나게 했지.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어...
먹어주마.
눈 감아.
야, 하루시 어딨냐? 하루시. 하루시 어딨냐?
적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아, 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야! 날라가다가 멈췄네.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어휴, 튀어라, 튀어.
좀 위험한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여기 좀 위험한데?
도개인은 내가 볼게, 얘들아. 응, 개개인 녀석.
분질러주마.
아! <laughs> 아, 프리하고 서비스가 이거. 그래서 뭐 뭔데? 결론이 뭐야 우리? <laughs> 그래서 우리 뭐 결론이 뭔데? 뭐 그 뭐 뭐 잘 으쌰으쌰 잘 해보자 뭐 이게 결론이 우리 우리 팀? 뭐 아까 뭐 한참 싸우는 것 같더만 뭐 결론이 뭔데 우리? 저 사십 대냐고요? 왜 왜 그게 그렇게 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측 팀밀과 회식 가냐고요? 여러분들 제가 전에도 말했지만 그 회식이란 게 그렇게 쉽게 딱딱딱 보일 수 있는 게 아니라니까. 어? 야, 말로는 이 뭐 다 할 수 있음. 어? 진짜 말로는 온갖 회식 다 잡을 수 있음. 근데 요즘 사람들은 다 자기 삶이 있기 때문에 힘들어요 모이기가. 어? 그 뭐 몇 월 며칠에 몇 시까지 만나자 이러면 그렇게 막 간단히 되는 게 아니라니까. 가기 싫다가 아니고 이제 어? 쉽지 않다 이거지. 그런 게 막 이게 어? 쉽지 않다 그게 어? 그게 좀 쉽지 않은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 진짜 모이면 가냐고요? 진짜 모이면은 뭐 도일 그러고 시간 주네. 어? <laughs>
물놀이 할 시간이라고요.
얘들아 도일 근다 빠졌긴 해. 야, 토마스 뭐냐?
집에 돌아올 시간이야.
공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 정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우! 이거는 <laughs> 어, 가나 가나. 자네 가시나? 류스님 자네 가시나 지금? 자네 어이구 자네 가시나 지금? 자네 지금 어디 가시나 지금? <laughs> 자네 어디 가시나? 어? <laughs> 루이스님 살아보세요. 루이스님 사셔야 합니다. 루... <laughs> 루이스님 사셔야 됩니다. 야, 토마스는 근데 게임 왜 던지는 거임? 루이스님 진짜 사셔야 됩니다.
승리를 쟁취하겠노라.
야, 토마스는 냅둬. 토마스는 그냥 토마스는 그냥 자연으로 돌아가게 냅둬 그냥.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야, 이건 미안하다.
분질러주마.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이제 일어나시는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얘들아 믿을게. 야, 얘들아 근데 이거 뭐 우리 trooper 딱 야무지게 먹고 올라가면은 이기는 거 아니야 이게? 아까 대치태 그거 썼다고 팀원이 고르시 넣어서 기분이 상한 거 아니랄까요?
아, 여기 좀 위험한데?
아, 당신 혹시 사이퍼즈 정치학과 뭐 그런 겁니까?
분질러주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여기 좀 위험한데?
어, 잠깐만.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고생했다. 어. <clears throat> 약간 휴톤 그렇게 생기지 않았나요? 그 약간 신화 같은데 보면은 막 미노타우로스 약간 그쪽 계열일 것 같고 약간 그런 감성 아니야? 근데 사실 다른 건 다 모르겠고 그냥 매칭 빨리 시켜주는 탱, 탱커 개축이네 좀. 어, 배가군 어? 그거 내가 먹을래. 딱 팀 해놨는데 이거 섭섭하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야? 아니 갑자기 제자리 블링크해서 당황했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야, 살았네? 어떻게 살? 레베카 태산이. 어 그래 그래 가는 중이야. 조금만 대기해보셈. 어? 가는 중이야 가는 중이야. 야 잠깐만, 앞에 뭐 비룡 둘 맞고 있는디? 거의 뭐 그 되나? 그 토마스야, 그 토마스 쌤. 아유, 가시 가시네. 이제 반피 같은데 이거. 로라스 진짜 꿀이다고. 근데 요즘 메타에 좀 안 맞긴 해 라스가. 요즘 메타에 좀 힘들긴 해 로라스는 캐릭이. 근데 어쩌겠냐, 저 친구도 이 차 공 나오고 뭐 그러면 봄이 오겠지. 어, 어 이거라 이거라. 아! 와, 이걸 맞추네. 이거라 한 대. 잠깐만 잠깐만 이거라 잠깐만. 아, 아직 햄버거가 안 열렸지. 아, 괜히 맞았네. 아, 괜히 맞았네 이거. 아, 아니 햄버거 열려있는 줄 알았네 이거. 요즘 메타가 뭔가요? 삼탱 올. 아, 그냥 요즘 메타 그냥 투딜러. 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뭔가 콤보가 좀 <laughs> 콤보가 좀 뭔가.
야, 얘들아, 나, 나, 나 오늘 상체 하체 온몸 다 젖어가지고 지금 근육 다 쉬어야 되거든. 아, 이 햄버거 좀 빨리 안 되나 이거? 아니, 햄버거 빨리 안 열리니까 지옥인데. 얘들아, 나 가성비 좋게 그냥 죽어버리는 것도 나쁘지 않을지도. 저는 햄버거보다 지속회복이 좋다고 보는데 별론가요? 아니요, 그것도 좋아요. 그냥 취향 차이. 둘 다 좋아요. 그냥 본인이 이렇게 약간 대치 상황일 때 피 채우는 게 좋다 이러면 그거 끼는 거고, 난전에서 그냥 빠르게 한번 짧게 피 채우고 또 합류하고 싸우고 그런 게 좀 좋다 이러면 햄버거 끼는 거고. 어, 좀 아픈데. 에밀리 잡은 거 같은데. 부상창 빠졌고.
멋진 피사체가?
아, 이거 안 되나?
저기까지 나중에.
얘들아, 에밀리 진짜 실패이네. 와, 이걸 잡기라. 아, 진짜 씨. 아니, 아니 진짜 섭섭. 아, 진짜 피 차는 속도 레전드네. 응? 거의 뭐 죽은 거와 다름없는 수준에. 지금 우리 팀은 올라가서 타워 부수고 내려와가지고 밑에 집 다 챙겨먹고 있는데 아직도 피 채우고 있는 휴톤이 그냥 레전드네. 여러분들 심지어 방금 콜라 먹으면서 피 채웠죠. 탱커가 이렇게 삽니다. 어? 탱커가 이렇게 살아요 그냥. 고독한 늑대 그림의 개추라고. 아니, 난 그거는 별로 그립지 않음. 그냥 고독 있고 그냥 선봉이랑 어? 막 이것저것 다 썼을 때 솔직히 탱커 너무 단단했어. 개인적으로 탱커 단단하면 딱 지금 정도가 맞다 보거든요. 전 시즌은 그냥 말이 안 됐어. 너무 단단했어. 이게 원딜 체급이 너무 낮으니까 탱커가 안 녹아. 일 특에 전선 유지 끼고 마지막 특성에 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살기만 해봐 임마. 야, 근데 어찌어찌 클리브를 계속 살리긴 한다 그래도. 응? 그러면 어그로 되나?
난 월등한
햄버거 터지는 타이밍 너무 좋고. 자, 잠시 빠졌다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것도 못하냐?
와, 잘 어울렸는데? 근데 클리브가 클리브가 잭이 빠졌다 이거. 빠져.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진압작전 시작! 받아라! 특제탄!
어, 이거 나, 나 혼자 맞았어. 다행이다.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똑같이
이거 문 좀, 어, 좋습니다. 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데토네이션 잘 쓰는 법 알려달라고요. 개꿀팁, 바이바로 종이 눕혀요. 그리고 일어날 때 암명가드를 쓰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적팀이 뭔가 나한테 하려 하거나 도망갈 때 데토네이션 쓰면 개꿀. 진짜 개꿀팁입니다 이거.